오늘도 어김없이 제보 전화가 왔습니다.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생생정보마당이죠?
아, 네, 맞습니다.
아, 여기 부산인데요. 미친 대표님이 한 분 계시거든요.
부산.
네? 아, 어떤 거에 미치셨는데요?
돼지국밥에 미쳐서요.
부산이면 미칠만 하죠, 국밥에.
돼지국밥밖에 몰라요. 한번 와보세요.
돼지국밥에 안 미치기도 힘들어요, 사실.
그러니까요.
대체 얼마나 미친 건지 만나봅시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어떻게 오셨습니까?
저희 사실은 제보를 받고 왔거든요.
혹시 제가 미쳤다고 하던가요?
오.
어떻게 하셨죠?
혹시 돼지국밥 미쳤다고 하던가요?
아시는데요?
정확합니다.
제가 좀 돼지국밥에 조금 미친 사람이긴 합니다.
돼지국밥에 푹 빠진 부산 사나이 정의근 대표님.
사실 아직은 덜 미쳐 보여요.
네.
돼지국밥 하러 가시죠.
아, 일단 만나자마자 국밥으로 인사를.
바로요?
아이고, 인사를 나누기 무섭게 돼지국밥 먹으러 가는 거예요? 그런데 여긴 식당이 아니라 주방 아닌가요?
요리
만들어 주시나요?
직접 하시는 거예요?
3분.
3분이요?
3분만 기다리시면
아니, 어떻게 3분 만에 끓여요?
국밥을요?
아, 그 참나. 요거만 있으면 3분 만에 오케이!
네?
휘리릭 끓이면 돼지국밥의 맛이 뚝딱 나오는 라면이었군요. 이색적인 이 라면 어떻게 만들게 된 건가요?
일단 제가 돼지국밥을 너무 좋아하고요. 부산을 대표하는 음식이 바로 돼지국밥입니다.
아, 그럼요.
그런데 그 지역을 대표하는 음식이 그 지역을 추억하는 음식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면은 이 부산에서는 돼지국밥을 통해서 임팩트 있는 라면으로 통해서 한번 만들어 보자라고 해서 제가 출발하게 됐습니다.
부산의 명물 돼지국밥의 맛을 어디서든 간편하게 즐길 수 있도록 오랜 연구 끝에 라면으로 만들었답니다.
저도 돼지국밥 되게 좋아하는데 이렇게 라면을 먹을 <laughs> 생각을 왜 못했을까요?
너무 궁금한데요?
지금 드셔보시면 되지 않습니까?
이야.
원래 그냥 끓여도 되는데 이렇게 좀 들었다 놨다 해줘야지.
이야. 뭔가 이렇게 진짜 포스가 있으시네요.
아, 저는 라면을 요리라고 생각합니다. 라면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인스턴트 식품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희 폰이 남겨있기 때문에.
혼을 담아 끓인 라면에 돼지고기와 부추 고명을 가득 올리면 이야, 진한 향기가 화면을 넘어 느껴지는 것 같네요.
야. 일단 보기에는 상당히 그럴듯해요.
새우젓 분말 이거를 살살살 이렇게 좀 뿌려주세요.
새우젓 분말.
감칠맛을 더해줄 새우젓 분말에 칼칼한 다대기 분말까지 제대로다, 제대로야.
오.
3분 만에 돼지국밥이 완성됐습니다.
와.
맛은 어떨까요?
국밥은 또 김이 펄펄 뜨끈뜨끈해야 제맛이죠. 식기 전에 빨리 먹어볼까요? 어때요? 보이는 것처럼 맛도 좋은가요?
국물 다
<laughs>
와, 예술인데 이거?
예술이요?
진짜 저 앞에 있다고 그러신 거 아닙니까?
아, 진짜로.
피디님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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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예술이라는 말까지 나왔어요.
밥 드셔야죠, 밥.
밥이요?
국밥이니까.
아, 그럼요. 밥을 또 빼놓을 수가 없죠.
와.
밥의 전분이 국물에 싹 녹아들면 국물이 꾸덕꾸덕한 게 훨씬 더 맛있잖아요. 이 맛을 어찌 참나요?
어떠세요?
야, 이거 완전 진짜 국밥이네요, 이게. 와.
피디님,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까르보나라 스타일인데 그거 한번 해드릴까요?
까르보나라요?
까르보나라 스타일.
라면의 국물을 자작하게 남긴 다음 치즈 한 장을 잘 녹여주면 고소한 맛이 배가 되는 까르보나라 돼지국밥 라면 완성!
이렇게도 또 생각을 못했는데.
이 까르보나라 돼지국밥 라면은 제가 개발한 게 아니고 구매하신 단골 고객님께서 이런 레시피가 있는데 한번 먹어봐라 라고 추천해 주셔서 나온 그런 메뉴입니다.
젊은 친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는 라면의 맛은 어떤가요?
제 그 표정이 어떤 건지 아나요?
야, 아니 진짜 까르보나라 맛이 나는데요.
네, 나죠.
어떻게?
지금은 돼지국밥 라면을 활용한 레시피가 생길 정도로 사랑받고 있지만 성과를 내기까지 쉽지만은 않았답니다.
아무래도 저 혼자 이렇게 열심히 노력을 해도 제품을 알리는 한계가 있거든요. 잘 만들었는데 어떻게 하면 알릴 수 있을까? 여기 대해서 고민이 엄청 많았고 너무 힘들었습니다.
다양한 신제품이 쏟아지는 라면 시장에서 홍보라는 벽을 마주했던 정의근 대표님. 하지만 벽을 뛰어넘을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와, 여기 와, 되면 대박인데. 와, 이걸 무료로. 와, 이거다. 중소기업 벤처부에서 운영하는 판판대로라는 사이트에 정말 소상공인을 위한 프로그램들이 많았습니다. 제가 그래서 바로 저의 간절함을 담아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지원을 받았을까요?
제가 기억에 남는 게 한 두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첫 번째는 출연하게 됐습니다.
라디오요.
출연하게 됐는데 제가 출연하고 나서 난 뒤에 제가 200건 주문을 받았고요. 예. 두 번째는 저희가 홍보 영상을 만들어야 되는데 거기서도 판판대로 지원을 받아서 영상을 만든 다음 저희가 SRT 역사에 명절에 홍보가 되는 그런 영광을 누릴 수가
오,
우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아무리 디자인한다 해도 이게 좀 디자인 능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좀 좋지 않은데 디자인 패키지까지 정말
홍보 효과 좋았겠는데요.
우와.
야.
종합 선물 세트 같은 그런 효과를 정말 많이 얻었습니다.
우와, 우와. 너무 귀여워요.
네, 뭐 구매 욕구가 샘솟습니다.
다양한 지원 사업을 통해 사업의 안정을 찾았지만 대표님의 도전은 멈추지 않았는데요. 더 좋은 맛을 위한 레시피 개발이 꾸준히 진행 중이랍니다.
라면의 한계를 넘어서 제가 지금 돈골과 오골이 합친 새로운 곰탕이 메뉴를 현재 개발하고 있습니다.
야, 이제는 사골이에요.
부산의 매력을 라면에 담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만큼 더욱 깊고 진해진 맛을 기대해도 될 것 같은데요. 마지막으로 목표를 들어볼까요?
지금 K푸드 중에 가장 열광이 되는 바로 K라면이 있습니다. 저희 라면 역시 우리 한국을 대표하는 라면이 될 때까지 제가 노력하겠습니다.
라면계의 BTS가 될 때까지.
돼지국밥의 맛을 담은 새로운 라면, 진하고 뜨끈한 앞날을 응원하겠습니다.